매트리스 받침대 선택법 신박한 저상형 침대 상세 분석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엄마가구 저상형 4단 접이식 깔판 퀸. 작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아이템이에요. 4단 접이식 구조라 필요할 때만 펼쳐서 사용하고 안 쓸 때는 착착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요. 퀸 사이즈 원목으로 튼튼하고 안정적이라 매트리스 밑에 깔기 딱 좋아요. 특히 통기성이 뛰어나 곰팡이 걱정도 없답니다. 내추럴 베이지 색상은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알뜨리 매트리스 받침대 싱글 더블 겸용입니다. 침대 프레임 없이 매트리스를 바닥에 두고 사용하셨다면 이 제품으로 공간 활용과 청결까지 모두 해결하세요. 간단한 조립으로 싱글부터 더블까지 다양한 사이즈 조절 가능해요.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도 손쉽고 바닥 습기 걱정 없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엄마가구 저상형 2단 접이식 침대깔판 슈퍼싱글이에요. 매트리스 바닥에 직접 두고 쓰셨던 분들 이 제품으로 생활의 질을 높여보세요. 통기성이 뛰어나 위생 걱정 끝. 설치도 간편해서 펼치기만 하면 돼요. 견고한 원목으로 만들어져 안정감까지 완벽하죠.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 절약도 가능합니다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